나탈리, 이제 그만하죠, 프림로즈. 저는 그냥 마우리티아의 정책을 알고 싶을 뿐이에요. 자물쇠의 가치관을 이 이상 떨어뜨리면 모자 세계가 큰일 나게 되어버려요. 그렇다면 어서 나가라고. 어째서 어, 가르쳐주진 않는 거죠? 이것만은 잘 알고 있, 기억해도 자물쇠의 관리인이 스스로 비밀을 말한다면 자물쇠의 관리인 실격이에요. 갑니다, 프림. 어째서 어째서 자물쇠 세계에 구멍을, 구멍을 여는 건가요? 저의 완전 비밀 능력은 천리안도 심안도 어, 시간 읽기도 어, 미, 미래의지도 전부 막을 수 있을 터인데 아직 어, 모르는 건가요, 프림? 뭐를 말이에요? 당신이 바이올렛에게 후견인을 어, 권했으니까요. 모자세계의 온갖 비밀을 아는 입장인 아, 아는 입장에 있던 당신은 후견인의 어, 선발의, 선발의 비밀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마우리티어의 정체도 알고 있던 당신은 어, 바이올렛을 후견인으로 어, 만들고 싶었다, 만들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비밀을 지키는 입장에 있는 자물쇠의 관리인이 비밀을 어, 사적으로 이용, 어, 이용했어요. 그건 어, 바이올렛에게 후견인을 권한 행위야말, 행위야말로 어, 비밀을, 어, 비밀을 풀 힌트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우리티어의 비밀을 비, 마우리티어의 비밀을 통해서 자물쇠 세계의 구멍이 열린 거예요. 그럼 자물쇠를 어, 연 범인은 비밀을 어, 밝혔던 건 당신 스스로예요. 그런 마우리티어의 정체를 가르쳐 주실래요? 그 자물쇠에 모자가 있, 있다면 모든 비밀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알고 싶다면 멋대로 사용하세요. 프림은 마우리티어의 동료인가요? 제가 후견인 선발을 비오에게 권했던 것은 그의 동료였기 때문이 아니에요. 후견인이 되면은 비오는 창조의 고통을 받지 않고 끝나요. 저는 그, 그저 비오를 돕, 돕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 녀석의 비밀에 덧없는 구원을 어, 바랬던 거죠. 모자는 돌려드리겠어요. 어째서? 이게 있으면 마우리티어의 비밀도 간단히 알 수 있는데 그의 정체는 제 손으로 폭로시켜 보겠어요. 알고 싶었잖아요. 그의 비밀. 이 이상 자물쇠의 가치관을 떨어뜨리면 어, 큰일이 될, 될 거고요. 게다가 게다가 바이올렛을 돕고 싶었다고 하는 당신의 순수한 기, 마음을 이용하면서까지 비밀을 어, 알고 싶지는 않았어요. 나탈리, 잘 있어요, 프림.